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코인 아빠, 코인계의 가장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달봉이 코인 아빠를 춤추게 만듭니다. 자, 브레이크 댄스까지 각오가 되어 있으니까 구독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한테 오늘 상당히 어, 고무적인 아주 희망적인 그런 얘기를 한번 여러분하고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알피가 최근에 좀 달려가다가 좀 주춤하면 엑스알피가 또 달려나갑니다. 엑스알피가 좀 달려나가다가 주춤하면 그 다음 엑스알피가 또 상당히 어, 탄력을 받고 올라가죠. 자, 이거는 엑스알피가 올라가기 위한 상당히 좋은 시그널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뭐 마음이 좀 더 놓입니다. 지금까지 패턴이 이상하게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사상 최고가 경신은 한마디로 시간 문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애널리스트 크레더블 어, 리플이 비트코인 대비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는 것 시간 문제라 평가했습니다. 비트코인 대비입니다. 자, 그러니까 비트코인 오르고 내리고 XRP 오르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어, 너거 오면 나는 좀 쉬고 내 가면 너거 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맞장구를 추는 것 같은데, 일단 이 두 개의 강력한 저항선을 돌파해야 되는 게 과제가 좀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자, 십일월 이십일 날 어제 시간인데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크레더블이 이 X 게시물을 통해서 XRP 대비 비티에스 현재 영 점 영영영영삼구구 비티씨, 이게 지금 음, XRP 유에스디 기준으로 보면 일 점 오에서 이 달러 사이입니다. 아, 이 사이에 여력은 존재한다고 돼 있으니까 일단 일 점 오에서 이 달러 그 사이에 어느 정도 안착을 하게 된다면 뭐 이것도 여러분 감지덕지도 감지덕지, 이 달러만 돼도 돈이 얼마입니까 여러분. 어, 이거 무슨 손이 떨릴 정도니까 일단 이후 새로운 사상 최고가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애널리스트들이 XRP 비티씨 이 저항선을 돌파하고서 지지선을 형성할 경우에 어, XRP 유에스디 현재 어, 비트코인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이십 달러를 쉽게 돌파할 수 있을 거라 전망을 했습니다. 자, 이 이십 달러 돌파할 수 있다는 거는 어, 여러 전문가, 어, 조 애널리스트 아주 유명한 이런 사람들도 얘기를 했고 여러분 익히 제가 어, 충분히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나 투자자들 인내심, 우리는 분명히 지금까지 리또석 리또석 몇 년을 참아왔습니까? 인내심이 벌써 바닥에 닿을 대로 닿고 땅바닥, 어, 바닥까지 뚫고 멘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죠.
자, 그 정도의 내공이 쌓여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 웬만한 뭐 인내심은 어, 충분히 어, 감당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셔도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 과거의 인내심에 비하면 뭐 장난이죠. 뭐 껌이 껌 껌. 자, XRP 새로운 사상 최고가를 향한 초기 단계에 지금 딱 들어와 있고, 그리고 크레더블 자체가 두 개의 주요 어, 저항선 돌파가 이루어질 경우에 XRP 대비 유에스 달러가 두 자릿수 가격 달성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XRP 우리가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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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한테 뭐 오르니 뭐 십 달러 가니 이십 달러 가니 뭐 이런 얘기 충분히 할 수 있고, 여러분한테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는 일단은 XRP 충분히 거기에 대한 어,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충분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좀 약간 좀 약간 좀 소음이 좀 들리더라도 어, 이해를 해주시고, 어, 소음이 날 만한 곳에 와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 고생하셨고 오후 늦게 다시 한번 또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